안녕하세요, 별발 여러분들 같이 소통해요. 다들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열심히 소통하던 중. <laughs> 아, 그렇군요. 잠, 잠시만. 방귀가. 네, 방귀 꼈는데요. 뭐, 방귀는 다 끼는 거 아닌가? 네, 당연하죠. 뿡뿡이님, 님은 방귀 한 번도 안 끼셨나요? 참 부럽네요. 네네 구체하세요. 저, 저도 님 같은 사람이 저를 구독하다는 게 참 쉽네요. 뭐긴 뭐가요? 별쁨 실시간이죠. 요정님, 똥방귀님, 소통아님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, 이건 똥방귀예요! 똥이 살짝 나왔어요. 어떡해요? 아, 네.